안녕하세요. 유니스의 오버리액션 맡고 있는 코토코입니다.
네, 좋아요. 네 번째 멤버 우리 코토코 양 입장해주고 계십니다. 네, 어서오세요. 정면부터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네 번째 포토타임의 주인공 우리 코토코 양입니다. 한 번 보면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는 마성의 매력을 소유한 멤버인데요. 유니버스 티켓에서 그 누구보다 성실히 연습하는 모습과 나날이 발전하는 실력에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보는 이들에게 많은 응원을 받았었죠. 어, 계속해서 노력하는 우리 코토코 양의 무한한 성장을 앞으로 함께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특히나 우리 코토코 양은 유니버스 티켓 방영 당시에 출연자들의 사랑을 굉장히 많은, 많이 받은 멤버이기도 한데요. 자, 오늘도 우리 기자님들의 마음을 확 사로잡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코토코 양 삼 초 후에 마무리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코토코 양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.
유니스의 코토코입니다. 타이틀곡 슈퍼우먼은 누구든지 원하면 스스로의 슈퍼우먼이 될 수 있다는 내용의 곡인데요. 어, 그러니까 유니스의 자신감이 있고 어, 사랑스러운 어, 밥을 담았습니다.
네, 자, 우리 유니스의 사랑스러움을 담았다라고 이야기하신 것 같습니다. 좀 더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천천히 한 버전으로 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I got power, I take you under. 날 쫓아내 정말 모르니 이 순간도 baby 보여줘 who I am.
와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우리 또 대표로 어, 챌린지 구간을 보여주신 세 분 멤버들 고생하셨고요. 아, 자리에 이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사실 뭐 이렇게 저도 여러 번 쇼케이스를 하면서.